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주간 롯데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두 번째, 첫 번째라니까.
아, 이게 첫 번째가, 아, 아, 맞다.
그때는 주간 롯데 예고편이야.
그, 그때 개막을 안 했었지.
네, 근데 이거 지금 첫 번째 시간인데 조금 애매합니다. 어제 대첩이었죠. <laughs> 네.
<laughs>
사공육 대첩이 사직에서 일어나는 바람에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 네.
삼 승 이 패로 지난주에 위닝 위크를 만들었는데 마지막 경기에 안 좋은 모습 보이면서 삼 승 이 패한 게 무색한 한 주가 됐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 승을 했었어야 돼요.
오 승이요? 음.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주간이었는데 <laughs> 이 패를 너무 처참하게 네, 얻어맞는 바람에 기분 좋지 않습니다.
음.
특히나 어제 경기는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지난주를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한화와의 시리즈 두 경기 전부 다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산과의 삼 연전이 있었는데 홈 삼 연전이었죠. 거기서 일 차전 패배, 이 차전 승리, 삼 차전에 네, 그 일이 일어, 일어나고 말았어요.
아니 그렇게 더듬으면 그 기억이 상기되잖아. 오늘은 정상적인 주간 롯데이기 때문에 평정심을 가지고 차분하게 진행할 건데 이렇게 하면 짜증나잖아요 사실. 안 그래도 내가 오늘 새벽 중계 때문에 잠을 빨리 자야 되는데 진짜 와, 이희영 위원이 저한테 삐 소리를 처리할 테니까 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음, 잠이 안 올 것 같더라.
와. 수요일부터 정리를 해봤어요. 수요일은 롯데가 초반부터 득점을 했죠.
음, 맞아요.
윤동희가 몬스터볼을 넘기는 홈런을 치면서 시즌 첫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예.
김진욱 선수도 위기가 있었지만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승리를 따내면서 기분 좋게 첫 승리를 거뒀고요. 문동주 선수가 그때 한화 선발로 등판을 했었는데 롯데와의 일전에서 좋지 않았더라고요. 상대 아홉 경기, 일곱 경기 선발에서 이알에이가 오 점 칠구로 더 안 좋아졌습니다. 목요일 나균안 선수가 선전을 했죠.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육 회 이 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폰세와의 대결을 잡았습니다.
음.
폰세는 힘들게 이긴 했는데 다시 붙고 싶진 않았어요.
<laughs> 한화와의 시리즈 보면은 투수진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선발진이 전부 다 오 이닝 이상 이 실점 투구를 만들어냈고 불펜진이 한 점도 실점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아, 김원중이 위험했죠. 만루를 초래하긴 했지만 잘 막아주면서 지키는 모습이 있었고요.
음.
레이예스가 한화와의 두 번째 경기에서 삼 안타를 치면서 부활을 했던 게 가장 큰 소득이었죠. 그리고 금요일, 저는 초반만 하더라도 전날 한화와의 시리즈에서 그 분위기를 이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잘 풀리겠다 싶었죠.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중반부터 실점을 하면서 칠 회 육 실점으로 경기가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반즈가 또 한 번 아쉬운 피칭을 보여주면서 김진욱과 나균안이 선전한 그 흐름을 이어가지는 못했어요.
두산과의 시리즈 보면은 이 차전에서 박세웅 선수의 호투가 있었지만 외국인 선발 투수들이 전부 다 부진했고 한화전에서 무실점 투구를 했던 불펜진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네.
두산과의 삼 연전에서 불펜의 성적을 보면 십일 이닝에 이십이 실점 했습니다.
네. 일요일은 뭐 경기를 안 했죠. 네. <laughs> 일요일 경기를 정리를 해봤어요. 어제 한병재 캐스터도 얘기를 했지만 삼자 범퇴 이닝이 하나도 없으면서 네 시간 오십삼 분이 걸리는 경기를 <laughs> 치렀죠.
음.
제가 중계했다면 저는 나갔을 겁니다. <laughs> 중간에.
이게까지 오 대 영으로 롯데가 리드를 했는데 사 회 초에 오 대 육, 또 육 대 육 동점이 됐고 칠 대 육 리드를 잡고, 저는 김민성 선수의 스리런이 나왔을 때 십이 대 칠로 리드를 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겼다 싶었어요.
음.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칠 회 말이었었고 이거는 페이스를 가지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대첩이었잖아요. 그냥 끝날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팔 회에는 대사고가 일어나면서 어, 졌죠. 네. <laughs>
<laughs> 지난주 전체적인 성적을 보면 타선은 사이클이란 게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살아나는 모습이었어요.
아, 우리 유강남이 올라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유강남 선수의 새로운 별명은 사직의 양관식입니다.
음.
<laughs> 최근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잖아요. 저도 봤는데 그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고트예요.
음.
지금까지 드라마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캐릭터예요.
아, 그래요?
네, 전형적인 틀을 깨는 모든 분들에게 인기를 휩쓸고 있는 캐릭터인데 유강남은 앞으로 제가 혼자서 <laughs> 결정을 했고요.
유강남 선수가 지난주에 사 할 오 푼 오 리에 홈런 하나 쳤고 레예스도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팀 타선이 리그 타율 삼 위 그리고 득점 이 위를 기록을 했는데 문제는 투수진이었어요.
네.
투수진 성적 보면은 리그 최다 실점 지난주에 기록을 했고, 근데 최다 실점 중에서도 비자책점도 다섯 점이나 되면서 리그 최다 이 위였습니다. 그리고 이닝당 출루 허용률도 리그 최하 일 점 팔공 기록했고요. 피안타율도 삼 할 이 푼 육 리. 투수진이 무너지면서 지난주 초반에 좋았던 분위기를 마지막에 많이 까먹었습니다.
선발진 이알에이를 보게 되면 삼 점 삼팔로 리그 사 위였는데 불펜 이알에이가 십 점 팔공으로 지난주 가장 나빴던 팀이었습니다.
음. 음.
피안타율도 삼 할 팔 푼 삼 리로 굉장히 안 좋았고요. 아무래도 불펜이라는 보직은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한 보직인데 지난주에 롯데 불펜진의 구인당 탈삼진 수가 오 점 팔구 개에 그쳤습니다. 엔씨 불펜 다음으로 적었던 탈삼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요할 때 삼진을 잡지 못했다는 부분이 약점으로 드러났던 주간이었고요. 제 개인적으로 또 조사를 했던 부분은 앞서 이희영 위원이 일주일간 롯데의 팀 타율은 나쁘지 않았다. 근데 왜 체감적으로 계속 제가 만족스럽지 못했는가를 생각을 해봤어요.
음.
역시나 득점권에서의 성적이었습니다. 두산은 팀 타율이 지난주 일 위였어요.
음.
그리고 득점권에서도 칠십일 타수 이십삼 안타로 삼 할 이 푼 사 리였습니다. 득점권에서 타율이 일 위였는데 롯데는 육십이 타수 십삼 안타였어요. 득점권에서 타율이 이 할 일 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득점권에서 오피에스도 영 점 오팔팔로 리그 세 번째로 낮았었고요.
음.
이게 그래서 실제로 전체적으로 봐도 체감적으로 득점권에서 안 좋거든요.
그렇죠.
득점권 전체 개인 성적을 보니까 득점권 타석이 가장 많은 선수가 전준우 선수입니다.
음.
전준우 선수가 득점권에서 십오 타수 삼 안타, 타율이 이 할에 불과하고 오피에스가 영 점 오육칠이에요. 이 기록이 지난 주간의 득점권 성적하고 굉장히 유사하죠. 현재까지 윤동희 선수도 벌크업을 했다고 하지만 한 방을 노리려고 하는 접근법을 가져가다 보니까 득점권에서의 타율이 십사 타수 일 안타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음.
여러모로 득점권에서 해결사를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성적이 저조하다 보니까 점수를 뽑는 부분에 있어서 편차가 심했었고요. 그럼 이거는 향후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은 타선의 배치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음. 이번 주에는 롯데가 사직에서만 경기가 있습니다. 기아와의 경기가 있고 엔씨와의 경기가 있는데 엔씨가 홈구장을 사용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직을 홈으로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말 시리즈는 엔씨가 사직을 홈구장으로 사용하는 경기가 되겠어요.
아, 기아. 지금 기아가 롯데보다 순위가 낮습니다.
음.
근데 전혀 지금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기아는 단단히 벼르고 있겠죠. 올라가야 되는 팀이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는 팀이기 때문에 롯데가 기아보다 사정이 좀 더 낫다고 하더라도 과연 기분 좋게 출발을 할 수 있을지가 너무 걱정이 되고, 결정적으로 외국인 두 투수가 데이비스는 어제 한 경기가 흔들렸다고 하지만 반즈가 계속해서 본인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가장 우려스럽고요.
음. 음.
데이비스는 또 슬라이더를 우타자에게는 아껴야 돼요. 근데 두산과의 어제 경기를 보시면 계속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슬라이더가 곤란해요. 그리고 이제 바깥쪽 일변도의 피칭이 어느 정도 분석이 들어가면 떨어지는 스플리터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스플리터의 활용도가 낮았고 데이비슨이 더 바깥쪽으로 빼다 보니까 제구가 안 되잖아요. 그 부분은 데이비슨이 고쳐줘야 되고 레퍼토리의 변화가 미국하고 다르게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그 변화가 안 나왔어요. 첫 두 경기에서는 포심과 슬라이더를 위주로 가는 피칭이 어느 정도는 적중했지만 투피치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바꿔줄 필요는 있다고 보입니다.
지난 시즌에 기아가 챔피언이라고 하더라도 롯데가 기아를 가장 괴롭혔던 팀이었잖아요. 그런 모습이 다시 한번 나와줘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죄송한데 지금 어제 그 대첩 이후에는 그런 위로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항상 그 대첩의 중심에는 롯데가 있잖아요. 그 대첩을 겪고 나면은 후유증이 심해져요. 아무리 지금 이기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 이거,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음.
왜냐면 지금 롯데 불펜이 너무나 헐거워진 상태니까 이제는 다섯 점을 앞서고 있어도 안심이 안 돼. 심지어 경기 후반에도 십이 대 칠로 앞서고 있다가 뒤집혔어. <laughs> 와, 이거는 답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지난 시즌에 롯데가 기아를 가장 괴롭혔네 말하네. 지금 우리가 우리 자신이 가장 괴롭히고 있는데 기아가 괴롭히고 말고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위로의 말씀 한마디 드리자면 일 승 팔 패 하는 팀도 있습니다.
뭐야, 애틀랜타? 필요 없어요. 그거는 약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지금 대첩은 안 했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대첩은 안 했죠. 그냥 졌죠.
대첩, 대첩은 왜 대첩이 붙겠어요? 대첩은 나오면 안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대첩이 붙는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이 사월에 나왔어요. 와, 이거 지금 위험합니다. <laughs>
오늘 주간 롯데 첫 번째 시간 가져봤는데요. 다음 주간 롯데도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도록 롯데가 꾸준한 성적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브를 하면서 메이저리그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 때도 있지만 롯데 팬분들께서도 많이 찾아주셔서 주간 롯데를 언제 하느냐 댓글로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주간 롯데를 찍어왔지만 사실 기분은 썩 좋지 않았어요. 찍을 기분은 아니었어요.
<laughs> 이번 주는 이창섭 기자가 기분이 좋아질 만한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기분이 좋아질 거면 일 일 롯데 해야 돼요.
아, 일 일 롯데?
그냥 한번 기분 좋게 이길 때 그냥 일 일 롯데 하는 거지.
이길 때? 아, 그럴 때마다?
<laughs> 네. 일 일 롯데 한번 긴급 편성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